칼보다 무서운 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은밀한 술자리에서 입술 사이로 흘러나오는 단 한 줄의 기밀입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화려한 가야금 소리와 향긋한 술 냄새가 진동하는 조선의 연회장 말이에요. 언뜻 보기에는 한량들이 풍류를 즐기는 평화로운 곳 같지만 사실 이곳은 조선에서 가장 치열한 정보전이 벌어지는 소리 없는 전쟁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들은 단순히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던 예인들이 아니에요. 화려한 비단 옷소매 속에 차가운 비수를 숨기고 웃음 섞인 대화 속에 국가의 운명을 바꿀 첩보를 담아냈던 조선의 비밀 요원들, 바로 기생 스파이들의 세계입니다. 촛불이 일렁이는 어두운 방 안에서 술에 취해 무장해제된 고위 관료의 귓가에 조용히 다가가 속삭이는 한 여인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그녀는 상대의 마음을 녹이는 미소로 경계심을 허물고는 그가 무심코 내뱉는 인사 정보나 군사 기밀을 머릿속에 정교하게 기록합니다. 이 화려한 연회장이 실상은 국가의 운명이 결정되는 정보의 전쟁터였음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죠. 조선판 첩보 요원들인 그녀들의 진짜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엄격한 신분 사회였던 조선에서 기생은 가장 낮은 천민 신분이었지만 역설적으로 조선에서 가장 높은 사람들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왕실의 종친부터 조정의 핵심 대신들까지 그들이 마음을 터놓고 비밀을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는 부인도 동료 신하도 아닌 바로 이 여인들이었거든요. 이들은 오늘날로 치면 고도의 훈련을 받은 엘리트 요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단순히 얼굴이 예쁘다고 해서 이런 위험한 임무를 맡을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당시 기생들은 단순한 유흥의 대상을 넘어 경제적 독립과 지적 매력으로 시대를 풍미한 여성들이었거든요. 상대방이 어떤 주제를 던져도 자연스럽게 맞장구를 치면서 정보를 끌어내야 했기에 그녀들은 수준 높은 예술성과 지식을 동시에 갖춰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미인계라고 하면 단순히 성적인 유혹만을 떠올리지만 조선의 기생 스파이들이 구사한 미인계는 훨씬 더 정교하고 치밀한 심리 전술이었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갈망하는지 정확히 파악해서 그 틈을 파고드는 인적 정보 자산의 정수였던 셈이죠. 이제 그녀들이 탄생하는 비밀스러운 공간인 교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쉴 틈 없이 이어지는 혹독한 훈련 과정을요. 당시 교방은 사실상 국가가 운영하는 정보요원 훈련소와 같았습니다. 이곳에서 예비 요원들은 춤과 노래 같은 기본기뿐만 아니라 사대부들과 막힘없이 대화할 수 있도록 수준 높은 시와 글씨, 그리고 돌아가는 정세를 파악하는 통찰력까지 교육받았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예요. 그녀들은 단순히 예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표정 변화 하나에서 심리를 읽어내는 법과 술자리에서 취기를 빌려 기밀을 유도해내는 고도의 대화술을 익혔습니다. 상대가 어떤 파벌에 속해 있는지, 그가 현재 고민하는 정치적 문제가 무엇인지 미리 파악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거나 추출하는 훈련을 반복했죠. 옷자락이 스치는 소리 하나, 잔을 내려놓는 타이밍 하나까지도 철저히 계산된 행동이었습니다. 특히 당대 최고의 기생들은 상대방이 스스로 비밀을 말하고 싶게 만드는 묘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천재적이었어요. 그녀들이 빼낸 정보 하나가 때로는 조정의 인사 판도를 뒤바뀌기도 하고 때로는 반역의 싹을 잘라내기도 했습니다. 정보가 곧 돈과 권력이 되던 시절 교방을 중심으로 형성된 거대한 정보 네트워크는 조선의 비선 실세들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죠. 그녀들은 단순한 천민이 아니라 조선이라는 거대한 국가 시스템의 혈관 속을 흐르는 가장 은밀한 정보의 전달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지략 뒤에는 늘 죽음의 그림자가 따라다녔습니다. 정보를 캐내려다 정체가 탄로나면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극도로 위험한 일이었거든요. 그런데도 그녀들은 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위험한 첩보의 세계에 뛰어들었을까요? 그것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이 나라의 운명에 관여하고자 했던 여장부들의 뜨거운 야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들이 실전에서 어떻게 적들을 무너뜨리고 역사의 물줄기를 바꿨는지 임진왜란의 그 긴박했던 현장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소름 돋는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나라의 운명이 벼랑 끝에 몰렸던 임진왜란 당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왜군이 한양을 점령하고 평양까지 밀고 올라왔을 때 조선의 정규군은 무력하게 무너지고 있었지만 성벽 뒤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는 전혀 다른 종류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평양성의 계월향이라는 여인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그녀는 평양을 점령한 왜장 고니시 유키나가와 그 부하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최고의 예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부드러운 춤사위는 사실 적의 보급로를 파악하고 다음 공격 목표를 알아내기 위한 정교한 움직임이었죠. 왜군 장수들이 술에 취해 경계심을 풀 때마다 그녀는 그들이 주고받는 짧은 대화 조각들을 모아 하나의 거대한 작전 지도를 그려냈습니다. 그녀가 빼낸 정보는 성벽을 넘어 조선군 사령관인 이일에게 전달되었고, 이는 훗날 평양성을 탈환하는 결정적인 발판이 되었거든요. 진짜 소름 돋는 건 그녀들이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머릿속으로 차가운 밤 공기가 감도는 강가를 그려보세요. 기생의 머리칼을 고정하는 은비녀 속에 아주 작게 말아 넣은 종이 뭉치 혹은 검은 고줄 사이에 은밀하게 끼워 넣은 암호문들 말이죠. 그녀들은 적의 눈을 피해 목숨을 건 휴민트 작전을 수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군들은 그저 자신들의 흥을 돋우는 천한 여인이라고 비웃었겠지만 사실 그녀들은 적의 심장부에서 가장 치명적인 칼날을 갈고 있었던 조선의 정예 요원이었습니다. 진주성의 논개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녀가 적장을 안고 남강에 몸을 던진 사건은 단순히 한 맺힌 여인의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진주성을 점령한 왜군 수뇌부의 핵심 인물을 제거함으로써 그들의 지휘 체계를 무너뜨리고 다음 작전을 지연시키려는 고도의 전략적 선택을 한 것이었죠. 머릿속으로 촉석루의 화려한 연회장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승리에 도취한 왜장들이 호탕하게 웃으며 잔을 비울 때 논개는 자신의 손가락마다 가락지를 끼워 적장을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그녀가 차가운 강물로 뛰어들기 직전 마주했던 그 적장의 공포 섞인 눈빛, 그것은 조선의 스파이가 거둔 가장 위대한 승리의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첩보 활동이 전쟁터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점이 더 놀랍습니다. 평화로운 시절에도 조선의 조정은 기생들을 활용해 정적들의 약점을 잡거나 반란의 징후를 감시해왔거든요. 임금의 귀가 되어 지방 수령들의 비리를 캐내고 권력가들의 은밀한 회합 장소에서 오가는 대화들을 수집하는 것이 그녀들의 또 다른 임무였습니다. 우리도 조선의 딸이다 라고 외치며 역사의 전면에 등장했던 그녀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가장 밑바닥에서 나라를 지탱했던 정보 요원들의 자부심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화려하고 위험한 임무를 완수한 그녀들에게 돌아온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국가를 위해 목숨을 걸었지만 정작 역사의 기록에서 지워져야만 했던 그녀들의 슬픈 이면, 이제 그 감춰진 진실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예요. 전쟁이 끝난 뒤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았지만 사실 조선 조정 내부에서는 훨씬 더 교묘하고 은밀한 정보전이 계속되었습니다. 여러분, 조선 후기의 정치를 흔히 붕당 정치라고 부르죠. 서로 다른 파벌이 권력을 잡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던 그 시절에 기생들은 단순한 예인을 넘어 각 정파의 비밀스러운 정보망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도성 한복판에 자리 잡은 화려한 요정의 풍경을요. 이곳은 낮에는 조용하지만 밤이 되면 조선의 실세들이 모여 나라시를 논하던 이른바 요정 정치의 전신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 술잔이 오가는 와중에 결정된 국가의 운명이 다음날 아침이면 대궐의 공식적인 결정으로 발표되곤 했으니까요. 당시 기생들의 중심지였던 권번은 오늘날로 치면 대형 연예 기획사와 같았지만 그 이면에는 거대한 정보 네트워크가 숨어 있었습니다. 각 파벌의 핵심 인물들이 어떤 기생을 찾는지, 그가 취중에 어떤 정치적 불만을 털어놓았는지에 대한 모든 정보가 이곳으로 모여들었거든요. 사대부들이 기생에게 바친 시와 글씨들은 단순히 예술적 가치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생들은 그 글귀 하나하나를 분석하며 상대의 성향과 학문적 깊이, 그리고 그가 속한 당파의 움직임을 파악해냈죠. 겉으로는 예술을 찬미하며 풍류를 즐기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상대의 패를 읽어내는 치밀한 두뇌 싸움이 벌어진 것이죠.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기생들은 때로 정적의 약점을 잡기 위해 직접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상대 진영의 핵심 인물에게 접근해 그가 저지른 비리나 은밀한 회합의 증거를 채집해오는 임무였죠. 상대의 입을 열게 하라는 특명 아래 투입된 그녀들은 때로는 그 사람의 첩이 되는 길을 선택하면서까지 정보를 캐내려 애썼습니다. 이렇게 얻은 정보는 날카로운 상소문의 근거가 되어 상대 파벌을 일거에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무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위험한 정보전의 한복판에 서 있던 그녀들의 삶은 과연 어땠을까요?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권력자들의 찬사를 받았지만 그녀들의 실제 경제적 수입과 사회적 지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현대의 연예인들과 비교했을 때 조선의 기생들이 누렸던 부와 영향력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그리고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 은퇴한 그녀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진짜 최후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역사의 주연이 되고 싶었으나 끝내 조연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던 그녀들의 가슴 아픈 뒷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화려한 조명 아래서 국가의 운명을 주물렀던 그녀들이었지만 임무가 끝나고 조명이 꺼진 뒤의 삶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쓸쓸하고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모든 정보를 쥐고 흔들던 그녀들이 정작 자신의 노후를 보장받지는 못했다는 사실이죠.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화려한 비단옷을 벗어던지고 한양 도성 변두리의 작은 주막에서 국밥을 나르거나 이름 없는 선비의 첩이 되어 조용히 늙어가는 퇴기들의 뒷모습을요. 어떤 이들은 현역 시절에 모은 막대한 재산을 바탕으로 거상으로 변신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자신이 수행했던 그 위험한 비밀들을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둔 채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져갔습니다. 그녀들이 빼냈던 기밀들은 왕실의 일기나 실록의 구석진 행간 속에만 아주 희미한 흔적으로 남았을 뿐 그 공적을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일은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녀들의 첩보 DNA는 구한말이라는 격동의 시기를 거치며 또 다른 형태로 폭발하게 됩니다. 단순히 개인의 안위를 위한 미인계가 아니라 이제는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한 조직적인 독립운동으로 진화하기 시작한 거예요. 머릿속으로 1900년대 초반 경성의 풍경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일제강점기에 들어서며 기생들은 권번이라는 현대적인 조합을 결성하게 되는데 이것은 사실상 조선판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권번이 단순히 기생을 양성하는 곳에 그치지 않고 독립운동가들의 비밀 접선지이자 자금 전달 통로로 활용되었다는 점이 정말 놀랍죠.
그녀들은 우리도 조선의 딸이다 라고 당당하게 외치며 자신들이 가진 인맥과 정보력을 동원해 일제의 감시망을 뚫고 독립자금을 날랐습니다. 어두운 밤 일제 순사들의 눈을 피해 치마폭 사이에 독립선언서를 숨기고 달렸던 그녀들의 긴박한 숨소리를 한번 느껴보세요. 과거에는 적장의 목을 베기 위해 품으로 뛰어들었다면 이제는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진 거예요. 그녀들이 가졌던 지적 능력과 예술성은 이제 항일투쟁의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기록에 남은 몇몇 이름들 외에도 수많은 이름 없는 기생들이 첩보 요원으로서 독립의 불씨를 지폈지만 그들은 여전히 천한 신분이라는 굴레 때문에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한 채 잊혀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기생 스파이들의 역사는 단순히 자극적인 미인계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을 향해 칼날을 겨눴던 여장부들의 치열한 생존 전략이었고 누구보다 뜨겁게 나라를 사랑했던 이름 없는 영웅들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화려한 비단 옷자락에 가려졌던 그녀들의 차가운 지략과 뜨거운 눈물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진정한 애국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역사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실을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를요. 그녀들이 지키려 했던 조선의 운명, 그리고 그들이 끝내 완성하지 못했던 꿈들을 이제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차례입니다. 화려한 연회장의 촛불은 꺼졌지만 그녀들이 남긴 정보와 용기의 흔적은 우리 역사의 혈관 속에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미인계라는 단어 속에 갇혀있던 그녀들의 진짜 얼굴을 마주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얻어야 할 가장 귀중한 통찰이 아닐까요? 오늘 준비한 조선의 기밀 요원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